나쁜 것을 다 정화시켜 주세요. 우리 달달가족 여러분들 나쁜 거 다 정화시켜 주세요. 안녕하세요. 84년 음력 3월 3일 여자입니다. 일단 음력 3월 3일이잖아요. 신기가 많다. 신기가 많이 있어 보인다라고. 그리고 이 집은 빌었던 할머니가 계셨고 이번 연도에 이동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24살 이른 나이에 시집을 가서 아들을 아이 하나 낳고 이혼을 했습니다. 참 이른 나이에 아이도 낳고 이혼도 하고 참 고달프죠. 마음이 아픈 친구 같아요. 네. 아들은 두고 개인회생을 하고 빚만 들고 나온 상태였습니다. 29살에 지금 살고 있는 남편과 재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린 천생연분이라고 행복하기만 했고 두고 온 아들까지 데려오게 되며 2017년 아들과 딱 10살 터울로 딸을 낳게 되었어요. 늦둥이네요. 따지고 보면. 딸을 낳은 그 해에 이사도 하고 앞으로는 좋은 날만 가득하겠다 했는데 점점점 이사하고 6개월도 안 돼서 신랑에게 엄청난 사고가 나서 그대로 직장도 잃고 1년 가까이 병원 신세만 지게 되었고 빚은 상상할 수 없게 부풀기만 했어요. 그리고는 살고 있는 집에 계약이 끝나서 작은 아파트를 신랑 명의로 사게 되었어요. 좋지 않은 집이었지만 앞으로 쫓겨날 일은 없다며 우리 집이란 게 생긴 거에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런데 그때부터 다시 쪼들리고 정말 밥도 못 먹고 사는 게 힘들 정도고요. 그 와중에 동짓날 절에 간다고 나갔다가 진짜 뭔가에 쓰인 듯 어이없는 사고로 없는 살림에 차 수리비만 200만 원이 나오고, 그 다음날 가만히 붙어있던 시계가 툭 하고 떨어지다 화병이 깨지고, 그 다음날 딸아이가 우유 마시려고 우유 꺼내다 유리컵이 와장창 박살이 나고, 또 그 다음날 촛대에 붙어있던 접시가 분리가 되면서 접시가 또 깨져버리고, 연달아 며칠 이런 일이 생기니 너무너무 무서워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재작년 자궁 적출을 시작으로 몸은 여기저기 안 아픈 곳이 없고 일을 하러 나가야 하는데 그것도 어렵고, 도대체 언제쯤 이 숨통이 트일까요? 너무 답답합니다. 무속인인 제가 이 사연을 읽어도 정말 많이 힘들겠다. 이거는 위로가 아니라 위로보다는 어떠한 방편을 빨리 찾아줘야겠다라는 생각이 우선적으로 듭니다. 일단 돈이 가장 시급하잖아요. 근데 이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그냥 물 한 모금 마신다고 해서 해결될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일을 해야지만이 목이 마르지 않는 형국이거든요. 근데 아까 제가 신점으로 봐서는 올해 이동수가 있다라고 점사가 나왔었습니다. 사연자분 같은 경우는 자궁으로 신이 들어왔습니다. 여자 같은 경우 신이 들어오는 경우가 자궁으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고요. 남자분들 같은 경우 눈으로 또는 귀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체에 5가지 구멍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가 또 자궁인데, 네, 자궁으로 신줄이 좀 타고 들어오셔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분은 신을 조금 달래주는 굿을 좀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거 할 금전조차도 너무 힘들고 어렵잖아요. 가장 그나마 제가 발빠르게 움직여 줄 수 있는 거는 살을 풀어드리는 겁니다. 안 좋은 살들이 많이 껴있기 때문에 이 살들을 일단은 풀어놓고 잠시 잠깐 묶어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묶어놓은 다음에 일이 풀려질 걸로 보여집니다. 자, 타로로 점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4장의 타로가 나왔습니다. 근데 할머니는 그러셔요. 지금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힘든 상황이잖아요. 이게 지금 그냥 지나가는 거예요. 이 일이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호를 보여주셨어요. 그렇게 뚝뚝 떨어지고 깨지고 망가지고 부셔지고 하는 거는 할미 왔다. 할미 왔다. 할미가 지금 너 도와주러 왔다. 할미가 너 도와주러 왔으니까 무서워하지 말고 지금 너가 하고 싶은 거 금전운 너가 벌고 싶은 돈 벌 수 있게끔 할미가 도와줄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답니다. 자, 타로 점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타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노숙자라는 타로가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형국이 굉장히 고달프고 배고픈 형국이다. 막막하고 누구 하나 의지할 데 없고 신랑하고 둘이만 움직여야 하는데 신랑도 지금 딱히 보이는 그러한 어떠한 햇빛조차도 없으니 이 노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허나 우리 사연자분께서 또 신랑을 또 남편분을 엄청 의지를 많이 하시고 남편분과 함께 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게 하나의 힘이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 힘이 본인에게는 곧 돈으로 온답니다. 지금은 신랑도 필요하고 가정의 화목도 필요하고 건강도 필요한데 이 모든 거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급급한 게 바로 돈입니다. 돈은 들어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돈은 들어오게 될 것이다. 그 시기가 5월이 지나가야 된다. 천우신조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5월이 지나가면서 아주 작은 점포가 됐든 남편분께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 사연자분 같은 경우는 일하는 모습이 지금 당장은 보이지는 않아요. 5월까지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우리 사연자분은 오히려 남편분께서 움직여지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아주 작은 점포라든지 일용직이라든지 또 돈이 나오네요. 네, 돈 벌 수 있다. 5월까지만 그 안에서 움직여지는 그런 거를 찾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월이 지나고 나서 분명히 집안에 조상님 중에 제사가 있으실 거로 보여져요. 꼭 5월이 아니더라도 5월 안쪽이라도 제사가 있으시면 그 제사를 참여를 하시든 아니면 제사를 지내시든 납고 땅을 다녀오시든 조상님 전 인사 한번 올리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조상님 전 인사 한번 올리고 나면 할머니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네, 행운의 카드 조커. 할머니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꼭 조상님 전에 인사 올려주세요. 네, 또 조상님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신의 신주를 타고났기 때문에 여러 가지 풍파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분명히 아실 겁니다. 내가 기운이 보통 기운이 아니구나. 하지만 나는 소극적인 성격으로 남한테 어떻게 내가 할 수 있는 무슨 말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러한 성격도 못 되고, 그리고 저는 아직 보여지는 것도 없어요. 들리는 것도 없어요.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꼭 신을 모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네, 조상님 전 인사만 올리더라도 행운과 금전은 본인 것으로 다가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5월까지만 한번 잘 견뎌내 보자고요. 5월까지만 견뎌내고 나면은 그때부터는 그 모든 것들이 현실로 다가오면서 좋은 일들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좋은 일들, 본인이 원하시는 일들, 금전운, 금전. 자, 우리 동자에게 선녀에게 씨 어떠한 대답을 해주시는지 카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가는 대로 해. 마음이 가는 대로 하래요. 왜 주저하세요? 전전긍긍 하지 마세요. 남편분 믿으시잖아요. 왜 본인이 스스로가 그 어린 아이들을 놔두고 일을 하러 나가려고 하세요? 집에서 아이들만 잘 보살펴도 돈을 버는 거나 다름이 없답니다. 우리 아이들한테는 지금 엄마와 함께 있는 이 시간들이 굉장히 소중한 시간들이다라고 합니다. 우리 남편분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요. 네, 우리 또 안사람한테, 우리 아내에게, 우리 애기 엄마한테 이렇게 고생만 시키고 마음고생 시키고 굉장히 마음이 안 좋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또 남편분께서 멀티가 또 안 되세요. 여러 가지 생각을 복잡하게 막 일을 하나하나 막 이거를 뭐 이렇게 체계적으로 풀고 나가는 그런 성격은 또 못 되세요. 하지만 하나를 하더라도 진득하니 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우리 아내분께서는 남편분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시고 그리고 꼭 조상님 전 인사 올리세요. 할머니가 도와주신다고 우리 동자기 씨가 전달하고 계세요. 할머니가 도와주신다고. 할머니가 신호 주신 거라고. 네. 안 좋은 일이 있어야지, 안 좋은 일이 있어야지 할머니를 찾으니까, 할아버지도 찾고 본인들의 존재를 알아주니까. 근데 이제 화성 언니, 네, 타로 점사로 인하여 할머니를 찾으셨으니, 할아버지도 찾으셨으니 이제 곧 좋은 일들이 가득가득 하실 거라 보여집니다. 이 또한 다 지나갈 거고요. 마음이 움직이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월까지만 한번 참아보자고요. 5월까지만 꼭 참고 움직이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고 우리 동자가 또 얘기해 주네요. 네, 우리 동자가 사람들을 많이 주변에 이끌어 줄 거다라고 합니다. 할머니도 도와주시고 사람들도 움직여지고. 네, 봄에는 아주 그래도 꽃구경 가시는 거 보여요. 네. <laughs> 잘 한번 움직여 보자고요. 해뜰 날이 온답니다. 천우신조. 꼭 기억해 두세요. 83년 세 번째 사연이죠. 네. 83년 9월 11일 해주 최씨랍니다. 저는 장사를 좀 하다가 23년 봄에 폐업하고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요식업적으로 다시 창업을 생각하고 있어요. 잘 될 수 있을까요? 욕심 많은 자손이로구나. 누구 말도 안 들어요. 본인 말을 제일 잘 들어요. 그래서 몇 달 음식을 열심히 배우고 연구할 계획인데 어떤 메뉴가 좋을지 자꾸 갈팡질팡해서요. 한식적으로 생각하다가 디저트 빵이나 떡을 좀 배워야겠다 생각도 들고 어떤 것도 괜찮으니 메뉴 선정을 좀 해주세요. 제가 술 장사를 좀 오래 했습니다. 근데 더 이상 힘들어서 그쪽은 못하겠어요. 끈기도 있고 성실해서 이거 다 선택만 하면 집요하게 해볼 수 있거든요. 맞아요. 끈기도 있고 성실하시기도 하고, 근데 그게 다 본인의 인간 욕심, 네. 긍정적인 인간의 욕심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일단 술 장사를 좀 오래 하셨다고 했잖아요. 자, 음식으로서는 한식이 나왔고요. 한식에는 대표적인 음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김치찌개, 불고기, 그리고 홍어가 있습니다.
우리 달달가족 세 번째 사연을 남겨주신 분은 막걸리와 홍어에 관련돼서 음식을 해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것만 잘 하셔도, 네, 새벽에 닭이 울고요. 믿음이 굉장히 강하시고요. 그리고 혼자서 장사를 하시기는 조금 버겁겠다라고 합니다. 이번 연도에 당장 급하게 움직이려고 하지 말으시고요. 8월, 6월, 6월, 6월에서 11월 그 사이로 보여집니다. 네, 벌써 지금 1월밖에 안 됐는데도, 네, 6월에서 11월 그 사이에 움직여지는 걸로 보여집니다. 네 번째 사연입니다. 어우, 사연이 많이 왔어요. 자, 화선궁님, 1967년 1월 25일생 여자 김씨입니다. 67년생이라 보자 보자 보자. 정미생. 네. 나이가 많다 보니 23년도에도 꼭 승진이 될 줄 알았는데 되지 못했습니다. 24년도에는 꼭 승진하길 바라는데 3월과 9월 중 언제 될 수 있을까요? 아님 올해도 어려울까요? 이동수가 오히려 보이는데요. 3월에. 네, 3월에 이동을 하고 반장을 한다고 하시니 3월에가 오히려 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고 계십니다. 3월 달에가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시고요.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3월과 9월 중에서는 3월 달이 오히려 더 강하게 기운이 들어온답니다. 처음에는 9월로 저는 봤는데 9월 달이 지나면은 승진이 어렵다라고 해요. 앞으로. 네. 9월까지 기다렸다가 승진이 안 될 경우에는 앞으로 좀 승진이 어렵겠다라고 보여집니다. 본인을 조금 시기 질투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랫사람들, 네, 아랫사람들이 조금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주변을 조금 둘러보심이 어떠실까 싶습니다. 일단 3월 정도가 많이 보이고요. 3월이 지나고 9월이 지나고 나면은 승진은 어려울 걸로, 네, 보여진답니다.